한 작은 마을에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어린 고양이 미나가 살고 있었어요. 미나는 하얀 털에 초롱초롱한 푸른 눈을 가진 고양이로 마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친구였답니다. 매일 아침 햇살이 비추는 창가에서 졸리게 눈을 비비며 꿈을 꿨죠. 미나의 꿈은 언제나 특별했어요. 바로 하늘을 나는 것이었답니다. 미나는 매일 밤 별빛이 쏟아지는 마당에서 친구인 다람쥐 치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꿈을 키워갔어요. 치치, 나도 저 높은 하늘을 날고 싶어. 미나가 말하면 치치는 항상 웃으며 대답했죠. 그럼 날개를 만들어보자. 어느 날 미나와 치치는 나무에서 떨어진 깃털을 주워서 미나의 작은 등을 장식하기로 했어요. 두 친구는 깃털을 모으는데 하루 종일 시간을 보냈답니다. 미나는 깃털을 등에 붙이고 거울 앞에 서서 만족스럽게 바라보았어요. 이제 나도 하늘을 날 수 있을 것 같아. 미나는 신나서 외쳤죠. 드디어 꿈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미나는 마당의 가장 높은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고 별들이 반짝이는 그 순간 미나는 두 눈을 꼭 감고 깊은 숨을 들이켰어요. 그리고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나는 하늘을 날아갈 거야. 미나는 팔짝 뛰어올랐고 순간적으로 하늘로 날아오르는 듯한 기분을 느꼈어요. 비록 실제로 날지는 못했지만 미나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로웠답니다. 그리고 그 꿈속에서 미나는 다른 동물 친구들을 만나고 신비로운 구름 위를 달리며 흥미진진한 모험을 떠났어요. 꿈속에서 미나는 다양한 동물들을 만났어요. 먼저 미나는 푸른 하늘을 나는 멋진 새 루루를 만났습니다. 루루는 미나에게 하늘을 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죠. 미나야, 하늘을 날려면 자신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해. 루루의 말에 미나는 힘을 얻었답니다. 그 다음 미나는 구름 위에서 놀고 있는 귀여운 토끼 바니를 만났어요. 바니는 미나에게 구름 속에서 숨바꼭질을 하며 놀자는 제안을 했고 미나는 그 제안을 기쁘게 받아들였죠. 구름 위에서 바니와 숨바꼭질을 하며 미나는 하늘의 자유로움을 느꼈고 그 순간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랐어요. 하지만 결국 꿈은 끝나고 미나는 다시 현실로 돌아와야 했어요. 아쉬움이 가득했지만 미나는 그 꿈에서 얻은 것들이 더욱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답니다. 미나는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 그리고 자신을 믿는 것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어요. 꿈은 결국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첫걸음이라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 이후로 미나는 매일 밤 하늘을 바라보며 자신이 날 수 있도록 더 많은 꿈을 꾸게 되었어요. 그리고 치치와 함께 여러 가지 모험을 계획하며 우정을 더욱 깊게 다져갔답니다. 미나는 이제 하늘을 나는 것이 단순한 꿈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할 목표가 되었다는 것을 알았어요.